저희는 안국동입니다. <laughs> 인사해주세요.
야, 여기 안국동 아닐 건데.
여기 삼청동이라고 해야 되나?
어.
지금 5시 반까지 break time이라서 <laughs> 기다리고 있어요.
한번 제가 현장에서 갈아드릴게요. 안에 들어가 있는 재료는 골뱅이, 할라피뇨, caper 세 가지로 요리해봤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네. Très très bon, hein? 그러게. 아니야, 찍어도 괜찮아. 너무 맛있겠다.
엄마가 이 소스를 만들어주셔서 야채를 많이 먹게 돼서 좋아요. 샐러리인데 여기 안에 마요네즈랑 식초랑 설탕, 소금, 양파, 마늘, 고수까지 들어갔거든요.
오늘 샤인 피트니스 1시간 운동하고 목욕하고 야채를 먹고 있습니다. 친구가 이 샤워 가운을 줬어요, 선물로. 근데 너무 편해요. 이거 없었을 때 어떻게 살았는지 모르겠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사람들이 나 옷 이거밖에 없는 줄 알겠다. 저 오늘 원래 빡센 날이었는데 중간 스케줄이 취소가 돼가지고 마르코 외출한테 따라 나오게 됐습니다.
근데 내가 가는데 언니 원하는 데 아니잖아.
아니에요. 저는 이렇게 좀 깔끔하고 예쁜 카페를 가서 앉아있고 싶거든요. 그랬는데 엄청 활동적인 오후를 혼자 다 스케줄을 짜놨더라고요.
맞아. 일단 박물관 가서 전시 다 보고.
아무튼 저랑 마르코 정말 스타일이 다르죠. 그러니까 마르코가 옷을 잘 입고요. 저는 <laughs> 교복? 근데 이번에 패션 영상을 좀 찍고 있잖아, 내가.
이번에 제 채널에 어떤 구독자분이 본뉘 스타일을 내가 소화하기 영상 해보는 거 어떻냐고 댓글로 요청을 주셨어.
오, that's a good idea. 그래서 내가 네 스타일 입어보면 되잖아.
생각을 해봤는데 언니는 스타일이라는 게 없거든요. <laughs>
좋아한다기보다는 확실히 저는 마르코 옷 스타일 입으면 안 어울리고, 저는 약간 엄마가 항상 이렇게 입으니까 너가 괜찮더라 했던 거 보면 약간 feminine하고 좀 정장 룩이나 딱 붙는 옷이나 이렇게 확실히 체형을 좀 보여주는 옷?
어울리는 게 딱 붙고.
그리고 이렇게 막 저는 저런 모자, 비니 이런 거 안 어울리고요.
그게 약간 생긴 거랑 비례할 수도 있어.
응,
언니가 비니상이 아니라서.
맞아. 비니상이 있나요?
그러니까 내. <laughs>
옛날에 나 학부 때 여기 박물관 그 관장님이 겸임교수로 계셨거든?
오.
그래가지고 우리가 이 수업도 많이 들었고 그때 이제 수업 듣는 학생들이랑 많이 왔어.
무슨 수업이었어?
그때 박물관 관련된 거였는데 뭐였지? 그러니까 문화 경영 쪽에 들어가는 수업이었어.
재밌었겠다. 귀여워, 표를 사줬어. 1,500원이었어. 아, 왠지
Thank you for 1,500원, man.
파리에 우리 그 미술관 같이 놀러 가면 그 생각나지 않아?
맞아. 요즘 여기 빛이 너무 좋다, 진짜.
그지?
너무 신나요. 우와, 저거 봐.
얘한테는 눈을 못 떼고 있어, 언니가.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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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나서 반갑습니다. 부처님의 법을 수호하는 8명의 신을 돌에 새긴 팔부중에 대해 제가 설명해 드릴까요?
그래서 비롯되었대. This is ASMR.
잘 나온다 여기.
여기 빛이 잘 들어서 좋은데?
진짜 사람도 없고 역시 주중에 와야 되나.
그러니까. 내가 잘 데리고 왔지?
응, 고마워. 방금 전시를 보고 왔는데 어땠어, 윤지?
좋았어.
응. That's it. <laughs> 여기서 좀 있다가 카페를 갈 거예요. 그래서 저는 따뜻한 핫초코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gasps> 추워. 물론 그거 하고 뻗어있는 우리입니다. 점 뺐다가 점 커진 이 여자.
진짜 어떡해? 진심 어떡해?
다시 빼. 저는 자주 왔던 곳이었는데 커피 마시러 이렇게 super cher한지 까먹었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진아 씨가 어디 붙었죠?
이화여대 통번역대학원 한불번역부요.
번역과 붙은 대단한 친구예요. 엄청 열심히 했던 친구랍니다. 근데 되게 패셔너블하죠. <laughs> 갑자기 막 <laughs> 엄청 힙한 번역가가 될 예정이에요. <laughs> 여기 플래터를 시켰고 여기 프랑스틱한 와인을 잔에.
근데 이거 무화과다.
피그. 자, 아딱.
쌤, 근데 여기 뜻 찾아봤어요? 쌤 알았어요? 전 오면서 찾아봤어요.
은신처?
그러니까. 그래서 숨어 있나 봐요.
되게 그림이 보이죠? 그쵸, 그쵸?
Walking on fire, trying not to burn my feet. I'm tired of fighting. Things we don't mean, you know I don't like it. When you're packing your bag and turning your back, calling me a liar, calling me a liar.
근데 요즘 스타일이 아니라서.
네가 살이 빠져갖고 다시 입는구나.
어. 언니가 살쪘던 시절이 있었구나. 당연, 야, 이거 코트 안 들어갔었어. 아니, 요새 너무 말라가지고. 아니, 괜찮아요. 내가 들고 있을게.
참 맞아다 맞아. 그래도 조금 붙었어.
살은 진짜 초딩 같아. 나 원래 팔이 여기는 라오피악이라는 곳입니다.
배 있는.
마루코가 소개해서 처음 왔어요. 어떨지 좀 기대가 되네. 어디 보고 왔어? 그냥 서칭하다.
Trying not to let my feelings get to me. Sometimes I can't let them go. So now I got these voices. Now I got these voices in my head, baby.
대박. 야채만 먹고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다. 음. 음.
I wonder if we should just go separate ways. We could start over. We could start over. Trying not to let my feelings get to me. Sometimes I can't let them go.
여기 좋다. <laughs> 예쁜 척 하고 있네요. 저는 처음 가봐요. 다전식당? 저 마루코네요. <laughs> 힙한 마루코. 해피클럽. 오. 우리가 나중에 갈 호랑이 카페. 좀 이따 갈 거예요. 밥 먹고. 오늘의 목적지.
하나지.
두 개.
하나 나오면 되지?
오, 맛있겠다. 옛날 돈가스 기본 반찬.
옷을 벗어야겠다. 나 그냥 입고 먹을래. 정신없어.
부대찌개. 라면을 풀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비니 좀 치워줄래? <laughs> 야. 감사합니다. 나 괜찮아. 어. 테이크아웃. 빠우. 나 한 입 먹을 건데요. Let's go for 빠우.
나머지 두 개는 포장?
네.
네.
설탕 발라서 넣어드릴게요.
네.
팥은 따로 이렇게 설탕을 안 발라도 돼요.
네.
안에 당이 있어가지고.
너무 맛있어. 나도 한 입 남겨줘.
응.
술 있잖아, 그거.
So now I got these voices. Now I got these voices in my head, baby. I can focus. Feels like I've been hypnotized. Now I'm terrified of losing you. Touching your body, but feeling like I'm all alone. You don't seem to want me, even though you don't.
홍콩 느낌이 나는 것 같아. 여기 돌아다니니까. 그치? 오늘 점심도 홍콩식을 먹어. 맞아. 포스터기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엽죠? 콘센트.
더 현대 서울.
나 머리 좀 찐따 같아. 잠깐만 들어봐.
언니 찐따잖아.
어, 맞아. 나 찐따야. 저는 여기 처음 왔고,
저는 두 번째.
왔는데 진짜 약간 판교 현백이랑 물론 난 비슷한 느낌을 받고 있어. 그리고 약간 홍콩 느낌 나서 그 다음에 지금은 동생이 이제 사진 스팟이 있다 그래가지고 한번 가보려고.
언니가 자꾸 막 이상한 계단 옆에서 찍어달라 그러고 막.
사람이 많아서 밑을 찍을 수가 없고 이런 식으로 고층에 되어 있어요. 넓기는 진짜 넓어. 마루코가 여기가 사진을 많이 찍는 큰 스팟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럼 여기서 마무리 멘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본뉘 해주세요. 바이바이.
Hypnotized, now I'm terrified of losing you. Yeah. Terrified of losing you.